기억이 안 나는데, 그래서 저희 친구 어머니가 파리바게뜨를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거기서 팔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진짜 먹고 싶었던 케이크 있습니다. 오늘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추천 하나 해드릴게요. 순수 우유 케이크 있었는데 하얀 거 있어요. 그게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금액이 한 3,000원 정도 된, 그때는 3,000원 이 정도 됐는데 유리에 든 요만한 우유가 있거든요. 여러분 우유, 흰 우유 안 좋아하시죠? 그거 다른 맛이 나요. 그 젖소는 다른 젖소인가 봐. 다른 맛이에요. 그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날 끝나면 이제 빵도 제가 이제 어머님한테 얘기해가지고 받아가고 정말 행복했어요. 빵 냄새가 많이 나고, 그리고 이제 그 뭐지? 그 대학교 근처였거든요. 네, 많은 분들이 저 보려고 많이들 왔었어요. <laughs> 네, 농담입니다. MKJ님이 파리바게뜨 모넥 잡아라 하는 분도 계시고, 광고집님들 보고 계시나요? 왜냐면 저는 또 직접 알바를 해봤기 때문에 진정으로 알고 있어요. 네. 파리바게뜨 알바 해본 아이돌 중에 아마 제가 제일 성공하지 않았나. 왜요? <laughs> 네, 료농님이 또 민혁코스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. 열심히 살았죠. 그럼요.